부산산업을 제가 상따를 했는데 그 다음날 막 이렇게 떨어져 버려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실망하실 거 아니에요. 제가 저도 이제 수익을 낼 수가 없고, 예. 근데 그런 것이 계속해서 연달아 나오게 되면은, 예, 제가 뭐 이런 걸 보여드릴 수가 없죠. 자, 그런 점을 감안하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오늘은 어떤 종목을 상따했냐면, 예, 오늘 상한가 종목이 오늘 반등장이 좀 잘 나왔어요. 그래서 5개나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제가 두 종목을 상따했습니다. 그러니까 상한가 종목을 무조건 다 상따하는 게 아닙니다. 자, 오늘 레드로버라는 종목을 상따했고요. 특히 이제 저한테 상따 매매법을 배우신 분들, 이 레드로버가 그 상따 매매법에서 제가 스페셜하게 알려드린 그 기술, 그것이 적용된 종목이라는 점, 그 사례라는 점 기억을 하시고요. 다음은 텔루스. 자, 이 텔루스도 오늘 상따에 성공을 했습니다. 이 텔루스가 어떤 오늘 제가 이제 매매에 재밌는 점이 있었냐면, 흥미로운 점이 어떤 거였냐면, 오늘